<laughs> 왜 두 개나 해? <laughs> 하나만 해도 돼. 안녕하세요. 오늘 부처님오신날 연등행사 축제에 왔습니다. 여기 안국동 안국역 앞이고요. 조계사 쪽으로 가고 있어요. 오늘 저녁에 유진 스님 오면 좋겠다. 어제 연등 행진 왔어야 되는데 깜빡이고 못 왔어. 이거 전에 봤던 거다. 띠별초. 아, 이거 먹어볼까? 유명한 맛은 모르겠는데 화엄사 극락버거라거든? 이거 화엄사 가야지만 맛있는데. 연근 빈대떡이래. 이따가 먹으면 되겠다. 가면 돼. 집에 빵 없지? 빵이나 사면 되겠다, 나중에 식빵. 아, 식빵도 2층이야? 저 이따도 있겠지? 오늘 하루만 국적 이탈. <laughs> 아, 이거 원래 이거 먹으려고 그랬었어. 산채 비빔밥. 이거는 쑥 인절미 아니야? 이거 갈 때 사가면 되겠다, 인절미. 청이네, 청. 조청. 조계사 들어가 볼게요. 조계사는 처음 와보는데 좌우에 사천왕 있네요.
왜 아빠가 왜 그래? 거기 들어가면 안 돼.
여기 하얀 코끼리 위에 부처님이 계시네요. 저게 뭐 하나 향 피는 곳이 있네. 근데 향을 어디서 사는 거야? 아, 야, 향 사는 게 아닌가 봐. 여기 위에.
이거 하고 탑 3번
탑을 세 바퀴 돌겠습니다. 탑을 도는 게 부처님한테 절을 하는 거랑 똑같대요. 구독자 1000명 되게 해주십시오. <laughs> 현실적이지? 너 해봐. 이거 할 수 있으면. 애니어그램. 난 해봤어. 여기 애기불 씻겨드리는 행사 장소네요. 건강 체크. 어르신들을 위한 그런 건가 봐요. 108cm 15분이네. 근데 땀 좀 빼겠지? 남북의 평화 화합을 위한 평화부스. 오, 연꽃으로 한반도를 이렇게 물들였네요. 이거 옛날에 거기서 먹은 것 같은데? 불교박람회에서. 연꽃초 만들기. 아니, 나이가 드니까 체험하는 게 별 귀찮다. <laughs> 내가 직접 체험하려니까 귀찮아. 이거 빨래방망이 가는 거 아니야? 다듬이? 그러니까. 이거 뭐야? 이렇게 하는 거야?
옛날에 다림질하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.
이거, 이거 있다. 투어놀이. <laughs> 안 들어가네? 들어가서 걸려주고 싶다. <laughs>
음주운전 한번 쓰고 이 줄 따라서 걸어가 보세요.
네.
자, 걸어가시면 됩니다. 줄을 보고 가세요. 줄을.
줄이 세 개로 보이는데요?
잘 보고 가셔야죠, 그러니까. <laughs>
이제 벗어보세요. 안경 벗어보세요.
<laughs> 이거 받았어요. <laughs> 캄보디아.
그렇게 치시면 돼요.
이거 악기 이름이 뭔가요?
로니트라고 합니다. 로니트.
로니트야?
네.
로니트. 역시 불교하면서 태국이 유명하지. 이렇게 금박을 붙인 건가 봐요.
붙이세요.
보겠습니다.
뒤에가 잘 붙어요.
아, 그래요? 저는 앞에 붙이고 싶어요. 미얀마 불교. 이렇게 부채에 염색을 해주시네요. 스님하고 참교자가 한 명 같이 하고 있네요. 여긴 네팔 불교입니다.
이건 네팔의 명주인가 봐요. 여기 스리랑카 마하보디사 전에 거기 갔던 거잖아. 여기는 베트남 불교. 이거 베트남 전통 모자죠. 이름은 모르겠는데. 이렇게 해서 모자에다가 글씨 같은 거 쓰고 있어요. 지화 만들기, 페이퍼 플라워. 만들면 이쁘긴 한데 만들기가 귀찮아. <laughs> 잘 만들지도 못하고. 불교 무공인가? 불교스가 어린이를 위한. 역시 미래를 생각하면 어린이를 집중 공략해야 돼. 아, 이거 그거 우리 했었잖아 이거. 한 바퀴 돌고 함사버거 먹어보겠습니다. 더블버거는 그냥 내용물만 2배로 들어간 거죠?
패티 두 개요.
아, 그 극락버거 하나 주시겠어요? 네네.
네. 연잎전 5,000원, 연잎전.
카드 결제 돼요?
네?
카드 안 돼요? 그 잔돈은 있으세요?
네, 있어요. 한 장만 드려요.
네네.
하나. 아침 안 드시고 오셨어?
산채비밥 결제 여기서 해야 되나요?
네, 카드 하실 거면은 하나만 하실.
아, 네네. 네. 일단 비벼볼까? 아, 밥은 좀 식은 것 같은데? 7가지 산채가 들어갔다고 합니다. 음료 다 찍었니?
네, 이렇게만.
됐어, 그냥. 이거는? 괜찮은데? 맛있어. 양념이 맛있어.
어, 알았어.
맛있어. 다 먹었다. 쑥인장면. 아, 냄새 엄청 고소하다.
떡에 인절미가 있고 냄새가 오, 이거 뭐야? 너무 이뻐.